나는 작고 연약하나 주는 크고 위대해. 산은 높고 험악하나 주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할 것 없네. 내 앞을 가로막은 성벽 주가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이제 나는 주의 능력을 힘입어 담대하게 나아가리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나는 오직 믿음으로 주만 바라보며 이 길을 담대히 걸어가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주가 나와 함께 하시면 크고 견고한 성도 모두 다 이겨내리라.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삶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의 말씀은 능력이 있네. 그 말씀만을 의지하며 주만 바라봄으로 우린 견뎌내리라. 모든 소망 사라져도 주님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쓰러지지 않고 강한 발로 우릴 붙들어 주시며 싸움에서 승리케 하네. 우릴 다시 한번 일으키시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나는 오직 믿음으로 주만 바라보며 이 길을 담대히 걸어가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주가 나와 함께 하시면 크고 견고한 성도 모두 다 이겨내리라. 이 산지를 이 산지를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요 내게 주소서. 나는 오직 믿음으로 주만 바라보며 이 길을 담대히 걸어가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주가 나와 함께 하시면 크고 견고한 성도 모두 다 이겨내리라. 모두 다 이겨내리라. 모두 다 이겨내리라.
아, 좋은 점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아, 귀한 아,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절의 말씀이니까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멘. 어, 지금 청년 공동체를 제가 맡고 있는데요. 청년 공동체는 어, 성경 공부가 계속 시작되었고요. 장년 공동체도 마찬가지로 성경 학교, 제자 학교가 아, 시작이 되어져서 아, 진행 중에 있는데, 청년 공동체도 아, 성경학교가 그 성경 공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노스코가 시작되었고, 그리고 커피 브레이크가 시작되었습니다. 동시에 어, 교회 오시면 어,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대신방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신방이 거의 어, 하루에 두 명 정도씩 제가 매일매일 어, 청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 팬데믹 동안에 어, 청년들이 그래도 꾸준히 그 새가족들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대면으로 기간, 비대면 기간 동안에 청년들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담당 목사인 제가 비대면 기간 동안에 온 새 성도님들, 청년들을 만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삼 개월, 사 개월 전에 왔던 유월, 칠월, 팔월, 구월 달에 왔던 새가족들을 중심으로 대신방들을 하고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은혜가 굉장히 넘치고 있습니다. 어, 정말 그들의 삶을 듣고 어디서 왔는지, 또 어떠한 사연을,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청년 공동체까지 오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듣고, 또 저도 소개해주고 우리 공동체도 소개하고, 그리고 마칠 때는 또 서로 같이 기도해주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대신방 기간 동안 저희가 지금 한 삼십 명 정도, 스물여섯 명 정도 신청했는데요. 웨이팅 리스트도 있고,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인원들을 제가 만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그 저를 위해서도, 그리고 만나고 있는 새 가족들, 청년들을 위해서도, 많은 인원들을 위해서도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그 주, 주 여호와의 영광과 영이 내게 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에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마음이 상한 자가 영광과 기름 부으심이 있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마음이 상한 자가 고침을 받을 수 있다. 누굴 통해서요? 우리를 통해서. 그리고 포로된 자유를 자유케 해줄 수 있고요. 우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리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게 희년의 때를 줄 수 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 가운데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야기시죠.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언제 일어나는 일입니까? 아멘. 오늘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지금 이 순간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오늘이라는 시간에 많은 일들을 우리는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행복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아직까지도 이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루 동안에 어떤 사람들에게는 행복한, 어떤 사람들에게는요, 새가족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매일매일 익사이팅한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계속적으로 어려운 그 하루가 두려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루도 너무너무너무 다른 하루들을 각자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의 하루도 이렇게 많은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신앙생활에서 오늘이라는 의미가 정말 정말 중요한, 중요한 포인트가 되죠. 여러분, 기독교의 신앙은 그렇기 때문에 어제의 신앙이 아닌 것이죠. 과거의 신앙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신앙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신앙은 내일의 신앙도 아닌 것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오늘의 신앙입니다. 현재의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는 과거의 일로만 여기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일을 과거의 일로만 여기지 이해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의 세계를 열어놓으신 것을 우리는 아, 그때 그 일을 이루어, 이루어 놓으셨지 라고 그냥 그때 이루어 놓으신 걸로 끝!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세계 안에서 우리는 오늘 그 창조 세계 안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창조하신 그 과거의 일을 오늘로 가지고 와서 오늘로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오늘 우리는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과거의 일로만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구약에서 행하신 그 많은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광야를 지나게 하셨습니다. 약속하신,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내셨다라는 그 말씀을 그냥 그 과거의 한 장면으로만 이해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 성경의 그 글을 읽으면서 아, 그냥 그러셨구나 라고만 이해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성경의 말씀들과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원의 능력이 현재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지금도 경험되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하나님께서 내 삶에, 내 삶을 홍해를 가르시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삶에 광야를 이끄셨을 때 그 광야 가운데 내 삶의 광야 같은 그러한 시즌을 겪고 있는데 그 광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냥 그 예전에 구약에서 행하셨던 그 과거의 하나님으로만 머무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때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영원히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내가 믿음으로 취하고 그렇게 가, 가, 나아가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경험하는 그러한 오늘의 신앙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신앙, 오늘의 신앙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아멘 증거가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요, 성경 속에 분명한 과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속에는 분명한 미래가 있지만 믿는 우리들은 그 과거와 미래를 오늘 속에서 현실적으로 경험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코비드 나인틴 그리고 이 전염병도 성경 속의 과거와 성경 속에서 미래를 읽고 현재 우리 삶에 현실적으로 성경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했던 것처럼 코비드 나인틴 상황 속에서도 오늘을 살아갈 때는 나는 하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그러한 삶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그 사람으로서 여호와의 영이, 여호와의 기름 부으심이 내게 임하였기 때문에 나는 오늘을 살아갈 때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나는 나를 보내셔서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며, 그리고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쳐주고 격려해주고 세워주고 포로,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해주고 갇힌 자들에게 놓임을 선포해주는 그러한 축복된 하루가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실까요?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하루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광의 그 기름 부으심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냥 과거의 삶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현재에 경험케 되어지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오늘 내가 살아갈 때 내가 오늘 이 점심 이후에 나가서 만나는 그 자들에게, 그런 사람들에게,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도 나를 보내셔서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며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축복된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주셨던 이 말씀 붙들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그냥 과거의 삶의 사연에 얽매여 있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 앞에 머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정말로 가난한 자들에게 아, 기름을 부으셔서 아름다운 소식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고 포로된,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갇힌 자들에게 놓임을 선포하는 하나님, 그러한 축복된 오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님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어, with 코로나, 코비드 나인틴 음, 그러한 상황이죠. 어, 이런 with 코로나 하는 코비드 나인틴 하는 상황 가운데 많은 사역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여성 예배도 진행되어지고 있고요. 제자 학교도 계속적으로 시작되어졌습니다. 어, 어린이 합창단도 이제 시작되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많은 사역들 가운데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그리고 기름 부으심 있는 그러한 사역들 될 수 있도록 교회 사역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사역들이 주님 앞에 성경 공부하며 하나님 성경 안에 있으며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 그러한 우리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말씀으로 나아갈 때에 더욱 새로워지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의 은혜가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지속적으로 요 근래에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라고 여겨집니다. 어, 많은 메이저 그 매스컴에서는 많은 어, 뉴스가 뒤로 밀리고 있는데요. 아프가니스탄 위해서 계속 기도하실까요? 어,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어, 기독교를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그들을 위해서 많은 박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도록, 그들 가운데 복음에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다시 열릴 수 있도록 아, 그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고요. 그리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위해서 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프가니스탄 사태를 하나님 긍휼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다시 한번 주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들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우리 주님, 하나님 정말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일들이, 그 상황이, 그 모든 사태가 하나님을 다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그 은혜와 평강이 그 땅 가운데 일어나며 다시 한번 그 땅이 어, 하나님으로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에 매이는 인생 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의 신앙 가지고, 현재의 신앙 가지고, 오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붙들고 그렇게 살아가는 믿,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어진다라는 그 믿음, 증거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기도 모임 이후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